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초파일도 있고 그래가지고 며칠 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요.
예, 스님도 많이 바쁘셨죠?
예,
아, 예. 스님 모자가 아주 멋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이게 항상 저 뭐 스님을 찾는 이유는 그 성명학에 대해서 예?
예,
좀 더 알고 싶고 또 내지는 바른 성명을 모든 대중들이 잘 받아서 모두가 참 불행한 일이 없이 평안한 어떤 삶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으면 하는 바람도 조금은 저 개인적으로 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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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그래서 이제 성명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이제 초파일도 지나고 그랬는데 뭐 봉축 관련해 가지고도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부처님 전에 축하드리는 어떤 그런 시간도 있고 그런데 그 성명의 의미에 대해서, 성명학의 의미에 대해서, 성명학이 왜 중요한 건지 그거를 좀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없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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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이 성명학이란 거는 생각이에요, 생각.
아, 생각.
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그 성명도 그 어느 한 생각을 일으키는 것이 이제 성명인데, 모든 존재는 한 생각에 따라서 시발점도 틀리고 결론도 틀리게 돼요.
음, 네, 네, 네.
사람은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어린애가 태어났다. 그 아이가 처음 출발할 때 뭐 이렇게 그 과학적으로 나갈 건지 학문적으로 나갈 것인지 아니면 정치적으로 나갈 것인지 농업을 할 것인지 그 첫 시발점을 어떤 것으로 설정하기 따라서 인생이 그 달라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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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달라질까요?
아, 달라지겠죠. 지금 갑자기 말씀하시는데 생각나는 게 지금 이제 봄비가 내리고 있는데 봄비가 이제 끝나면은 이제 농부들은 뭐 내지는 씨앗을 뿌리게 되고 이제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농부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 직업인데 직업에 있어서도 뭔가 기계를 다루는 어떠한 그러한 직업이 있는가 하면 그러한 그 농기구를 다루는 직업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런 것처럼 그것도 성명학에 따라서 성명에 따라서 그렇게 분류가 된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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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또 성명을 작명을 할 때도 그런 얘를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분류를 하고 목적을 두고 그렇게 만들게 돼요.
아, 네. 아, 음, 아,
그래서 결국에 성명학은 한마디로 하면 한 생각이다.
한 생각. 네,
이 한 생각이 그 성명 속에 그 생각이 들어 있어가지고 그 생각이 나를 조종하게 되고 내 스스로 나를 최면에 걸쳐서 나를 조종하게 되고 남들이 나를 니는 이렇게 니는 농업을 해.
네. 음, 음,
성명 이름 속에 농업이라는 이제 단어가 뜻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음, 음, 예,
농업을 해 이렇게 주문을 거는 그러니까 그 한 생각에 의해서 성명하게 만들어요.
음, 네. 예를 들어 뭐 쉽게 이해하기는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떤 직업군, 어떤 직업이라든가 이런 농업이냐 아니면 기술업이냐 기계업이냐 뭐 이런 어떠한 뭐 공무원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처럼 거기에 어떠한 그런 명사가 붙여지는 것처럼 어떠한 성명학도 나에게 어떠한 그러한 그 이름이 붙여짐으로 해서 그렇게 된다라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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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처음에는 주문을 거는 것이 처음에는 성명학을 풀어보면은 그 이름 세 글자의 이름을 지주지만은 그 세 글자는 한문도 들었고 영어 그림도 들었겠죠.
네, 예, 네, 네,
그러면 그 속에 풀이가 보통 A4 용지로 한 6장 정도, 5, 6 나와요.
음, 네, 아, 풀이가,
예, 엄청난 내용이 나와요. 근데 이제 그 일반 작명하는 곳에는 그런 것이 없어요.
음,
그런 책 자체가 없어서 주지를 못, 그런 학문조차도 없고.
음, 네, 네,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상세하게 분석해서 어느 부분을 다 분석해서 하기 때문에 보통 그 정도 내용이 분량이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 분석하게 된 어떤 자료는 어디서 수집하십니까?
그게 이제 임상 실험에서도 통했고 제 경험치에서도 연결되어 있고 조금 직관력에 의해서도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임상 치료 맞는가 봐야 되는 거, 예, 그게 중요한데 그쪽에서 봐요.
네, 네, 네. 그럼 이름을 지어주고 그 사람이 어떻게 일상 내지는 어떠한 그 1년 내지는 어떠한 그런 뭐 몇 년의 어떤 생활을 지켜보면서 뭐 관찰을 해 보셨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오랫동안 관찰한 것 같아요.
아, 오랫동안.
예, 꾸준히 관찰되고 또 살아가는 모습 보고, 그래서 조금 제가 조금 장난 아닌 장난을 좀 할 때도 있어요.
네, 네. 아,
이게 좀 사람 똑똑할 정도만 만들면 되는데 그 똑똑한 기운을 두 개 더 넣어가지고 아주 똑똑하게 천재로 이렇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요.
네, 네. 예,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장난인지 모르겠다만은 그러다 보면 이 아이가 어릴 때부터 자라면서 부모가 감당이 안 돼요.
음, 너무 똑똑하니까.
그 부모를 갓난 애가 여기 몇 살 되지도 않은 애가 부모를 도로 가르치려 하고 또 이끌고 이런 게 있어요.
아, 아,
감당을 못해서 부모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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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그런 애들이 이제 그런데 그런 걸 저는 임의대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 하는데 간혹 내인데 짓지 않는 어떤 사람 이름이 텔레비에도 나오는데 뭐 천재라 해서 6살에 벌써 뭐 9살에 뭐 벌써 다 뭐 이것저것 그림도 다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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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걔도 수리를 그래 해놨더라. 근데 단지 이제 말년이 자식운이 안 좋게 만들어.
아, 음, 음,
지는 어느 정도 똑똑해서 그 텔레비에도 보면 유명해가지고 588로 지는 애인데 오행이 좀 나빠요.
음,
그런 데인데 그런 애들은 천재로 나오는데 좀 어린애도 천재라 하더라고요.
음, 예,
내가 지준 사람은 이제 고객이니까 보호를 해야 되고 <laughs> 남의 일을 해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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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걸 보면은 벌써 9살이나 뭐 7살이 돼도 벌써 노래를 악보를 정도로 만들어.
그거 천재네, 정말.
그리고 그게 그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어, 예,
그런 걸 다 해줄 수 있는데 걔는 이제 그게 좀 나중에 말년에 이렇게 자식이나 그 자기 자식에 의해서 아픔을 겪는 게 이런 식으로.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처음 이름 지을 때 벌써 내 부모가 어떻게 되는 걸 그의 이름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음,
그의 부모가 그래서 행복하게 살 건지 더러는 아니면 이혼을 할 건지 이래 보면 조실 부모라고 들어있어요.
음, 음, 네.
이혼이나 사별이 된 거고 그 아이 이름을 통해서.
그러면 부모의 이름에 따라서 자식도 영향이 있을 수 있고, 자손의 영향의 이름에 따라서 부모도 또 영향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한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는 부모 내지는 자손까지 가족 전체의 이름을 한마디로 정리정돈을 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 아니신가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저한테 오면은 이제 한 가정이 전체가 거의 지는 경우가 많아요.
어, 네. 아, 그러면은 좀 뭐 이런 말씀은 그렇지만 부담이 많이 가지 않을까요?
왜? 그래서 순서대로 하라 해요.
아, 순서대로.
예, 그 돈이 좀 부담스러운 분들은 순서대로 하라 하고, 또 이제 그래서 이제 돈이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이렇게 하시고, 없으신 분은 그 순서대로 하기도 하고, 또 너무 없으신 분은 제가 배려를 해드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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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죠. 그것도 중요하죠.
<laughs> 예.
예, 그것도 중요하죠.
예.
네.
이제 너무 없으신 분은 그거는 그분은 그 뒤로 하라 해도 될 부분이 아니니까 그냥 바로 처리를 해드려요.
음, 네, 네. 네. 아무튼 뭐 복 받으실 겁니다.
도와드리죠.
우리 스님께서는.
<laughs> 예, 예,
예. 또 이렇게 성명학에 대해서 남이 안 하는 이런 거를 연구하셔서 또 임상 실험까지 통해서 뭔가 그 개인의 행복 내지는 가족 또 어떤 사회의 구성원의 또 나라는 어떻게 보면은 또 국가적인 어떠한 그러한 태평 문제, 안과 태평 문제도 이제 또 이렇게 결부가 돼 있잖아요.
예. 예, 예.
아, 예.
이거는 이 이름 작명학 부분은 성명학, 이거 명성학이라 오행상으로는 명성학이라 부르는 게 맞고 성명하면 오행이 좀 안 맞아요.
네. 음, 음.
예, 그런데 이제 이 부분은 국가 미래와 연결됐어요.
아, 미래와. 네.
이 아이들이 자라서 이 사회적으로 훌륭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이름은 교육이거든요.
음, 음. 네, 예, 네,
교육. 한 생각 교육이에요. 교육이 훌륭하게 할 수 있는 백지에서 만들기 때문에 이름은 많이 불릴수록 이름화되고, 이름은 타고난 게 아니죠.
네, 음, 네,
태어난 다음에 받잖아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이 불리고 불리고 불린 사람이 같은 이름이라도 영향을 더 많이 받는 건 많이 사용한 사람이 불려지든가 이런 사람이 더 영향을 받게 돼 있어요.
네, 예, 그러시구나.
예.
음,
일종의 이거 물과 같은 거예요. 이 물을 뭐 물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술로 비유하자면은 이게 이 술이 이름이에요.
예, 예.
근데 술을 사놓고 사용하지 않고 놔두면은 그 사방에 놔두고 나서 안 먹어요.
음. 예.
무슨 의미가 있죠?
예, 예, 예. 아, 그런 거와 같이.
이거 술이 이름이라고 보면 돼요.
음, 음, 음.
이거 술이 물인데 이제 술로 비유했을 때 오늘도 마시고 내일도 마시고 모레도 마시면 내가 술이 취할까 안 취할까요?
취하겠죠.
그게 이름이에요.
아,
그러나 요 이름을 아무리 좋은 이름을 갖다 놨다 할지라도 사용 안 하고 나오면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무 상관이 없다.
개명했다 해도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음, 일단,
단지 개명했으면 약간 어쨌든 한번 쓰겠죠. 그래서 잘 쳐줘서 30.
음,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성계 장군의 조선 개국이 있잖아요.
예, 예.
2조 500년. 그러니까 조선이라는 이름은 어떤 거예요?
아, 조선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예.
조선이고, 거기는 한문으로는 아침 조자를 쓸 거예요.
음,
아침 조자에 조울선자, 조울선자 쓸 것 같아요. 이 아침 조자잖아요, 그죠?
네,
예, 그 선자가, 조울선자 어디 있죠? 아, 예, 있네요. 고기 어자에 고울선이라 부르기도 하고 조울선이라 부르기도 하고 고기 어자에, 그죠? 아, 예, 근데 그래서 이 조선이라는 이름은 한문으로는 29가 나오죠, 그죠?
네,
한글은 10이 나오죠, 그죠?
네,
예, 그리고 오행상으로는 한글은 금금이 돼 있고 한문은 수로 돼 있죠.
예.
그러면 일단 읽어보세요. 금금과 수수와 조선이라는 게 한글은 금금이고 한문은 수수예요.
음.
한번 읽어보세요. 제목을.
금금, 사방상충, 병의 풍파, 자도치, 불통고지, 일사손전, 수수수, 파란풍파, 대해단주. 아마 이래서 그럼 조선이 500년으로 정리가 됐고 풍파.
풍파에.
그 역사를 보면 풍파가 많았잖아요.
예. 너무 많았죠.
너무 많았죠.
왜냐면 조선 역사에 왕이 평균 수명이 20살이에요.
예, 예, 예. 아, 20살.
평균 수명이 20살.
평균 수명.
그러면 사실 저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20살 때 과연 이 나이에서 내려다 보면은 20살 때 내가 능력이 어땠을까?
네, 네.
평균 나이가 20살이니까 17살, 19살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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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평균적으로. 그런 17, 19살짜리가 왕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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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어떤 나라가 어떨까요?
예, 좀 이해가 갑니다. 그러면 그것도 조선 500년에 있어서도 파란풍파가 있었던 것이 그 조선이라는 어떤 국호, 그게 좀 좋지 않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국호 들어있죠. 그래요.
아,
항상 풍파가 바람 잘 날이 없다.
아, 그렇구나.
수수잖아. 수수. 수수가 파도, 파도, 파도가 세 개잖아. 파도, 파도, 파도가 세 개에서 못 어떻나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인생이, 나라가, 개인 인생도 파도가 세 개 있으면 어떻나요?
아주 안 좋겠죠.
나라가 파도 세 개 있으면
그건 뭐 혼란이 오겠죠. 온 백성까지도. 네.
백성까지 이렇게 피해를 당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또 이거는 또 금금금이죠.
네.
나도 칼 주고 니도 칼 주고 너도 칼 주고 노론 소론 동인 서인 지금도 지금 싸우고 있는데 무기적 싸우면 어떻노?
그래가지고 아무튼 뭐 형제간의 난도 있고, 예, 예.
예. 칼 그래 나면 어떻노?
네. 그 뭐, 아무튼 뭐 아주 안 좋죠, 뭐.
예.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개인적인 이름, 또 내지는 뭐, 국가적인 이름, 또 내지는 어떤 그 기업의 이름까지도 뭔가 그 성명학은 아주 중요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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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중요하죠.
이런 말씀에 대해서 오늘 대단한 감사한 말씀을 들었고요.
예. 예.
또 다시 방문을 해서 저 한번 그 성명학에 대해서 좀 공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네.